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한 번쯤은 사볼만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일회용품을 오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일회용품은 바로 다이소 membrane 유선 키보드입니다. 사실 박스 별다를 거 없으니까 <laughs> 바로 뒤에 있는 스펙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정보에서 여기 스위치를 보시면 이거는 membrane 스위치를 달고 나온 키보드입니다. membrane 스위치로 리드미컬한 안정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써놓을 만한 것 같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느꼈는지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 키보드에서 살짝 눈여겨볼 만한 게 여기 박스에 4LG라고 써있잖아요. 이게 4LG 프로그램이라는 건데 4LG라고 해서 LG전자에서 만든 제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LG전자에서 직접 유통 수입하는 제품도 아니고 그냥 LG전자의 약간의 인증을 받은 중소기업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여기 제조사가 동관신하오라는 약간 중화권 느낌 나는 그런 제조사고요. 그래서 본 제품은 LG전자 서비스 센터에서 지원받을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박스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징은 정말 별다를 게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비닐 안에 들어있고요. 비닐이 포장이 끝이고요. 그 다음에 비닐까지 열면은 그냥 바로 키보드 본체가 나옵니다. 디자인을 보시면은 사실 우리 학교 다닐 때 컴퓨터실에서 자주 봤던 그런 키보드 느낌이 나죠. 추억 돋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키보드인데 그런 키보드들보다는 훨씬 더 쓸만하다는 점이 이 키보드의 바로 반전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보드 외관부터 보시면은 키캡에 프린팅되어 있는 폰트가 약간 좀 독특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일반적으로는 고딕, 돋움, 바탕 이런 체를 많이 쓰는데 이거는 약간 독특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배달의 민족 도현체를 사용을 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키보드에서 그래픽체? 이런 거를 쓰는 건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근데 배달의 민족 도현체가 이게 굵기도 좀 굵고 나름 시인성이 좋은 편이라 그런지 키보드 키캡에 이렇게 인쇄됐을 때도 생각보다 키보드랑 되게 잘 어울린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키보드다 보니까 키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건 membrane 키보드거든요. 근데 직접 타건을 해보면은 이게 membrane이 맞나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좀 경쾌하고 가볍고 밝은 느낌의 그런 키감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laughs> 살짝 과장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살짝이 아니라 좀 많이 과장하는 걸 수도 있긴 한데 기계식 키보드의 적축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아, 이거 뭐라 하지 마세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이었던 거지 살짝 약간 적축 느낌이 조금 난다 이런 느낌인 거지 이게 적축하고 똑같은 타건감이 난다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직접 타건한 걸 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실 소음은 꽤나 있는 편이죠. 거의 뭐 청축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소음이 굉장히 좀 큰 편인데 사실 membrane 키보드가 원래 조금 소음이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얘는 조금 더 약간 경쾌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소음 membrane 키보드들보다는 소음이 큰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이 키감이 놀란 게 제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membrane 키보드에 대한 편견? 선입견 이런 거는 좀 키감이 물먹은 느낌이다, 아니면 내가 키를 치는 거를 스펀지처럼 흡수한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서 내가 그동안 갖고 있던 membrane 키보드에 대한 상식이 깨지는 느낌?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도 만족스러운 키감을 내준다는 게 더 놀라웠어요. 자, 그 다음에 키감 얘기를 조금 더 드리면은 키 스트로크가 깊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membrane이다 보니까 깊은 편이고 생각보다는 이게 키 압이 낮아서 누르는 깊이보다는 들어가는 힘이 적기 때문에 타이핑을 할 때 은근히 손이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격에 비해서 놀라웠던 점이 연결 안정성이 생각보다 뛰어나다는 거였습니다. 이게 저렴한 키보드를 쓰다 보면은 간혹 이 USB 연결이 진짜 단선된 것 마냥 됐다 안 됐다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얘는 한번 꽂으면은 다시 뽑을 때까지 인식이 끊기지도 않았고요. 키보드를 막 사용하다가도 갑자기 키 입력이 확 씹혀버리는 이런 현상도 거의 없었습니다. 안정성까지는 좋았는데 다음에 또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바로 동시 입력 가능한 키 개수인데요. 제가 이거는 직접 테스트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개 무리 없고요. 3개, 3개도 잘 됩니다. 근데 4개 가면은 4개까지 잘 돼요. 4개까지 잘 되는데 5개부터 뭔가 좀 삐걱거리죠. 이게 웃긴 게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QWER은 4개가 잘 되고 그 이후는 또 2개씩 밖에 안 됩니다. 밑에 줄도 상황 비슷합니다. 아무래도 WASD가 있는 쪽은 최대 4개까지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그 이외의 부분들은 최대 2개까지만 동시 입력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WASD랑 화살표 키를 최대로 테스트 해보면은 이렇게 6개를 눌러봤는데 6개까지 또 동시 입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요새 빠져있는 게임이 하나가 있거든요. 아이작의 번제라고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아실 수도 있는데 그 게임을 할 때 조작키가 이 WASD랑 이 화살표 키 갖다가 움직이면서 공격하고 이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총 8개의 키를 집중적으로 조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이 서피스 키보드 갖다가 게임하기 약간 좀 아까운 거예요. 이게 10만원이 넘어가다 보니까 혹시라도 그 8개 키만 먼저 내구성이 닳아갖고 먼저 죽어버리면은 이게 또 아깝잖아요. 이걸 갖다 요새 좀 게임을 하고 있는데 뭐 저는 게임을 그렇게 좀 잘하는 편도 아니고 손이 빠른 편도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게임을 하면서 동시 입력이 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좀 더 저보다 게임을 잘하시고 아니면 키를 더 많이 한꺼번에 복잡하게 쓰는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동시 입력이 좀 아쉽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이 키보드를 샀던 목적은 서페이스 키보드가 블루투스로만 연결되다 보니까 컴퓨터 부팅할 때 바이오스에 진입하거나 아니면 갑자기 블루투스 사용이 좀 어려울 때 그럴 때 비상용으로 쓰려고 이 키보드를 사놨던 건데 생각보다 지금 활용을 너무 잘하고 있어갖고 5,000원을 주고 산 게 아깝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키보드의 레이아웃을 한번 살펴보면 정말 그냥 평범하기 그지없거든요. Function 키 같은 경우에도 정말 기능키 하나 없이 그냥 F1부터 F12까지 쫙 기본적인 키로 깔려 있고요. 그나마 이제 조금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이 뒷판에 있는 높이 조절 스탠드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갖다가 이제 높이 조절하면은 각자 손목에 맞게 조금 더 편하게 높이 조절할 수 있다, 이것뿐이지 다른 거는 정말 특징이라고 할 게 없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이 제품의 가격에 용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박스에서 보셨겠지만 이 제품의 가격은 5,000원이거든요. 아, 진짜 이 5,000원이라는 가격에 모든 불만이 좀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동시 입력이 좀 부족한 것도 그렇고 기능키 없는 것도 그렇고 뭐 높이 조절밖에 안 되는 것도 그렇고 아쉬운 점들이 다 그냥 이해가 됩니다. 사실 요새 다른 membrane 키보드들 온라인에서만 살펴봐도 5,000원 넘어가는 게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membrane 키보드 중에 나온 게이밍 키보드나 plunger 키보드 같은 경우에도 백라이트도 있고 다양한 기능도 들어가면서 가격이 굉장히 높거든요. 얘는 정말 그냥 기본적인 입력기의 역할만 하고 있지만 그 기본기에 충실하고 있기 때문에 5,000원이라는 가격이 오히려 저는 좀 저렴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이 나는 키보드를 너무 험하게 쓰는 편이다, 그래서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엄두도 안 나고 membrane이나 plunger 키보드 쪽을 알아보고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이거 싸니까 싼 맛에 한번 찍먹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정말 이걸 이렇게 막 샷건을 치셔도 5,000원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돈이 덜 아깝거든요. 그리고 그냥 고장나면은 금방 또 사올 수가 있기 때문에 5,000원만 주고 사면 되기 때문에, 물론 샷건을 치시면 <laughs> 안 좋겠지만 나름 그렇게 사용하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일회용품 다이소 FOR LG 멤브레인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품이 아니라 reusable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이소에서 보이면은 하나 정도는 사서 집에다가 비상용으로 쟁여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제가 일회용품 컨텐츠를 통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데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거나 아니면 굉장히 신박하고 신기한 제품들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댓글에 이런 제품들 알고 계시는 게 있으면은 많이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걸 또 보고 좋은 제품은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